우리 안에 있는 죄성의 성향을 우리가 알듯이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성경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위에 나열된 덕목들은 그저 도덕적으로 탁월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고자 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그 일과 관련하여 위의 덕목들과 같은 생각을 주시기 때문에 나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결정이 주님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분별할 때에 위에 나열된 생각들이 함께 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만약 위와 같은 덕목들이 함께 하지 않는 결정이라면 성령께서 이끄시는 것이 아니므로 그렇게 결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야고보서는 그와 관련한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해결하기 위한 지혜를 모을 때 그 지혜가 위와 같은 덕목과 일치하는 것이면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그 지혜가 위와 같지 아니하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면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죠. 성령께서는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한다든지 또는 어떤 일을 해야 한다는 결정을 내릴 때에 그것과 관련하여 성령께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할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형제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따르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각 형제들 안에 성령께서 계심으로 그들의 의견이 한 곳으로 모아질 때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형제들이 금식하며 주를 섬길 때에 바울과 바나바를 성령께서 파송하실 뜻을 보이신 것이 한 예입니다.